우리 집은 가난하다. 가난한데 왜 이렇게 자식들을 많이 낳는지 정말 원망스럽다. 남들 다 가는 놀이공원, 태권도, 피아노. 나에게는 정말 꿈같은 일이다. 그래도 일 년에 한 번, 매년 어린이날이 되는 날 형제 자매들끼리 가위바위보를 해 이긴 두 명은 놀이공원에 갈 수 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하! 이번에도 내가 이겼다. 하지만 운이 어떤 난 항상 가위바위보에서 졌다. 하, 또 지다니. 이번엔 정말 가고 싶었는데. 그러던 어느 날 학교가 끝나고 집으로 가던 중 가위바위보를 잘하게 되는 강의를 알려드립니다 라는 포스터를 보았다. 난 전화를 걸었다. 안녕하세요. 가위바위보 전문 학원입니다. 아, 저 사실은요. 난 돈이 없었기 때문에 내 상황을 자초지종 설명했다. 그러자 말없이 듣고 있던 그 남자는 말을 꺼냈다. 아, 그러시다면 제가 확실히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정말 특급 비밀인데요. 네, 알려주신다면 제가 나중에 어른이 돼서 꼭 은혜를 갚겠습니다. 근데 그 방법은 며칠 뒤 집안의 비명이 울려 퍼졌다. 드디어 놀이공원에 갈 수 있어. 며칠 전부터 심각한 환청으로 환청에 시달리던 남자가 있었다. 그는 참다 못해 병원을 찾아갔다. 환자분 상태가 좀 심각하군요. 당장 입원 치료를 하기 시작하셔야 합니다. 남자는 의사의 말에 병원에 입원했다. 그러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 병원 안의 사람들이 남자를 알고 있던 사람들이라고 주장하며 말을 걸기 시작한 것이다. 뭐지? 환청에 이어 이제는 환각까지 보이는 건가? 아이부터 할아버지까지 연령대도 다양했다. 남자는 혼란스러웠다. 드디어 내가 미쳐가기 시작한 건가? 저를 아신다고요? 네, 아저씨. 저 보신 적 있잖아요. 기억 안 나요? 난 당신이 싫어. 케이크가 얼마나 맛있는데 그때 왜 안 먹었어? 병원 안의 사람들은 남자의 과거까지 알고 있었다. 어떻게 그 일까지 알고 있는 거지? 나를 스토킹한 건가? 내가 미친 걸까? 그 사람들이 미친 걸까? 남자는 무서움 속에서 병원 생활을 이어나갔다. 처음엔 자신을 안다는 사람들이 무서웠지만 어울리다 보니 제법 괜찮은 사람들 같았다. 그런데 이상했다. 하루하루 지날 때마다 병원 안의 사람들이 사라지기 시작한 것이다. 그날도 남자는 평소같이 병원 침실에서 누워 책을 보고 있었다. 그때 문이 열리고 남자 앞으로 어린아이가 뚜벅뚜벅 걸어왔다. 왔니 꼬마야? 하, 정말 지긋지긋했어. 얼마나 눈에 거슬리던지. 드디어 없앴네요. 옆방 제임스 아저씨 말이에요. 그게 무슨 소리지? 그리고 이제는 아저씨가 없어질 차례예요. 응? 남자의 눈앞이 흐릿해졌다. 정말 힘들었어. 다들 왜 자기가 진짜라는 거야? 아무도 날 없앨 수 없어. 승리자는 나야. 사람이 죽었어요. 일일구로 전화가 걸려왔다. 소방대원은 급히 신고받은 곳으로 갔다. 방문 앞에 여자가 흐느끼며 울고 있었다. 자고 일어났더니 남편이 숨을 안 쉬고 있었어요. 아무래도 심장마비인 것 같았다. 젊은 나이에 심장마비 흔하진 않지만 종종 일어나는 일이다. 부인, 안타깝게 됐습니다.
잠시 현장 확인하겠습니다. 조용히 눈을 감은 남자가 침대 위에 있었다. 금방이라도 깨어면 일어날 것 같은 평온한 표정이었다. 안타깝군. 젊어 보이는데. 옮기려는 찰나 침대 밑에 떨어진 꽃송이 몇 개가 발에 밟혔다. 침실에 꽃이 있었던가? 이리저리 침실에 돌아다니던 나는 놀랄 수밖에 없었다. 침대 밑에 백합꽃이 수북하게 들어있었다. 아, 제 남편이 꽃을 좋아해서 선물로 주려고 준비해둔 거예요. 이런, 참 안타깝게 됐네요. 첫 번째 이야기. 가위바위보를 백 퍼센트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손가락을 잘라버리는 것입니다. 주인공은 형제 자매의 손가락을 다 잘라냈죠. 결국 주먹밖에 낼 수 없는 상태가 되었고 주인공은 보름에 가위바위보에서 이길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 사실 내가 앓고 있던 병은 다중인격 장애입니다. 다중인격 장애란 한 사람의 몸 안에 여러 명의 정체성이 존재하는 병입니다. 병원은 이런 나의 여러 인격체가 갇혀있는 수용소인 것이죠. 그래서 병원 안의 사람들이 새로 입원한 새로운 인격인 나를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남자가 병원에서 만난 사람들도 모두 나의 또 다른 자아였던 것이죠. 병원 안에서 각기 다른 이름, 나이를 가진 여러 개의 인격들은 대화 싸움을 통해 내 몸의 지배권을 번갈아가며 가지게 됩니다. 때론 다른 인격을 죽여 내 몸 안에서 없애기도 하죠. 최종적으로 싸움에서 승리한 꼬마의 인격체가 나의 몸을 지배하게 된 것입니다. 세 번째 이야기. 밀폐된 공간에 백합을 많이 놔두면 백합이 내보내는 이산화탄소 때문에 사람이 사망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아내는 남편을 죽이기 위해 백합을 침대 밑에 놔뒀고 그 결과 남편은 특별한 신체적 외상 없이 죽어버린 것입니다. 과연 경찰은 아내가 범인이란 것을 눈치챌 수 있을까요?